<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 혼자 영상을 시작합니다. 지금 줄리엣이 집에 없어요. 줄리엣에서 오랜만에 친한 한국 친구랑 같이 점심을 함께 하려고 나갔고, 저 혼자 집에서 일하고 있는 와중에 굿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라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우선 영상을 찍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저희가 올리는 모든 영상에 공통적으로 조금씩 달리는 댓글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왜 줄리엣은 한국어를 안 하나요? 줄리엣은 한국말을 못하나요? 줄리엣은 한국어 공부를 안 하나요?라는 등의 댓글이 달려요. 물론 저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줄리엣이 한국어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 줄리엣이 한국어를 할줄 알고 듣기도 굉장히 잘하는 편인데 단지 제 앞에서 한국어를 안할 뿐이죠 모르겠어요 저도 아직까지 제 앞에서 한국어를 하는 게 부끄러운지는 몰라도 저를 제외한 다른 친구들 앞에서는 한국어도 굉장히 잘하고 심지어 카톡도 무조건 한국어로만 보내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줄리엣이 가지고 있는 한국어 스킬이 높답니다 근데 제가 올리는 모든 영상에 줄리엣이 한국어를 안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줄리엣이 한국어를 못하는 줄 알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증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책들이 줄리엣이 공부하는 책들인데, <laughs> 보시면 이렇게 책이 꽤 많답니다. 이게 다 한국어 책이에요. 이 중에서, 물론 줄리엣이 공부를 다 했고, 아직 해야 되는 책들이 있긴 하지만, 공부를 하다 보면 필요한 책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줄리엣이 본인이 느끼기에 최근에 필요한 책이 하나 있다고 생각이 들었는지 그 책을 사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줄리엣이 그 책을 사기 전에, 몰래 먼저 사서 책꽂이에 꽂아놓으려고 해요. 예전에 제가 줄리엣한테 책 선물로 하나 한게 있죠. 트와일라잇 Twilight. 저도 어떤 반응을 보일지 되게 궁금하긴 한데요. 뭐큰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우선. 오늘 바로 구매를 해서 최대한 빨리 줄리엣이 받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드디어 책이 도착했습니다. 이틀 정도 걸렸는데. 바로 와서 이제 이 책을 잘 숨겨 놓은 다음에 줄리엣한테 몰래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쿠의 다리를 보세요. 요염한 미쿠의 다리. <웃음> <웃음> 어? <웃음> <She's shy. 웃음> 오늘 줄리엣이 편한 옷을 입고 싶다. 그래서 짱구 옷을 입고 왔습니다. <laughs> 지금 감기 때문에 아직 좀 아파서 최대한좀 편한 옷을 입고 싶어 하는 거 같아요. 네, 오늘은 좀 편한 옷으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줄리엣 다 해가? 줄리엣다다도록 네. 저... 네. 이런... 잘... 하겠습니다 네. 줄리나 그거 좀 갖다주면 안돼? 어? 책! 저기 뭐, 뭐. 그거 나 대학교 때 배웠던 거 대학교 때 배웠던 거 있잖아 음. 그거 말고 딴거 아니야, 딴 것도 있어 그 옆에 야 <laughs> 언제 <laughs> <laughs> 어제 아니 어떻게 한 번에 못볼 수가 있어? Because I, was, I used you your university books, so I was looking for thermodynamics. <웃음> <웃음> 아니, 당연히 나는 <laughs> 한 번에 볼줄 알고 you're 했는데. <웃음> <silly>. <웃음> you're so silly, I can't believe you did that. And you just, <laughs> how h do you always hide it? So... <웃음> <웃음> 어제 사가지고 숨겼다가 제가 책꽂이에 넣었죠. 응 yeah. 오늘 yeah, <laughs> I was, I was so. <laughs> 줄리아 몰래 준비를 했습니다 내가 <laughs> yeah, 자연스럽게 내가 했잖아 영상해 오늘 영상이 이 영상이야 줄리엣이 그렇게 원했던 책입니다. 왜안 울어? 옛날에 투어라이 책 했을 때 울었잖아. 이것도 기다렸잖아. 빨리 울어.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줄리엣이 할 말이 있답니다. 올해 줄리엣이 한국어 공부에 대한 어느 정도의 목표를 자기가 말해주겠다고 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Uh, my goal for this year is i really want to take the topic exam by december by the end of the year and i really want to get level 4 also i really want to study well this year so i have some books that i I really want to finish this year so yeah i have a lot of books so I, i'm gonna choose a few of the books and i'm like okay these are the books i'm gonna use this year and i want to finish them and i want to know the material really well this goal i'm gonna do this book with dean 한국어 대화 중급 책이래요. 그래서 주갤 씨 저랑 먼저부터 뭐 한국어로 대화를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그리고 어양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 책을 통해서 한번 배우고 싶다 그래서 제가 뭐 I just wanted to be able to speak in front of you It doesn't have to be perfect, but just to be comfortable and not to be afraid of it or something. 우선 저랑 좀 익숙해져야지 카메라에 말할 때도 좀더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은 카메라에서 저랑 좀 yeah. 얘기를 좀 하고 이제 익숙, 익숙해지면 이제 카메라 앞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걸로 yeah, to be honest, the 예전에 방송에서 그 말했을 때 줄리엣이 사람들도 엄청 많았고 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엄청 긴장을 했어요. 그래서 본인이 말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본인도 좀 아쉬워하긴 했죠. Yeah. 뭐 좋은 경험이었죠. 제 정말 중요한 목표는 한국어를 한국어로 말하고 싶어요. I really want to read my vows in Korean and um, read to his parents something in Korean. Like at least study well and write it by myself and then be able to read it. Like of course I might have the paper or something maybe if I need it, but I mean I wanted to do that by myself. That was my goal um, that I really really want to do. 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책도 생겼으니까 네, 더 한국어 공부를 잘할수 있길 바라면서 한국어에 좀더 능숙해진 줄리엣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s going? No, I w i l 그렇지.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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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Yeah.